짠. 표면을 겹치게. 문이 구멍나서 보강한 부분이 전혀 티가 안 납니다.
자, 이번에 다뤄볼 내용은요, 방문에 난 구멍을 메우는 방법입니다. 기존에 사시던 분이 구멍난 부분을 테이프로 그냥 붙여놨어요. 이거를 손봐줄 예정입니다. 짠. 기본적으로 구멍이 작다 그러면은 핸디코트로 간단히 막을 수도 있는데요. 지금 이거는 좀 애매한 크기예요. 핸디코트만으로 작업을 하기에는 어, 이 홈이 좀 많이 파여가지고 어, 퍼티로 구멍을 막아놨어도 크랙이 생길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망사 테이프라는 게 있거든요. 보통 석고보드 이음매 작업을 할 때 쓰는 건데 이 망사 테이프를 쓰시던가요? 아니면은 음, 전문가들이 쓰는 건데요. 이거는 유리섬유예요. 유리섬유로 되어 있는 테이프를 이용해서 어, 이 표면에다가 테이프를 붙이고 나서 퍼티 작업을 해줄 겁니다. 두 개를 비교해 보자면은 작업 용이성은 이 망사 테이프가 더 좋은데요. 아무래도 유리섬유로 되어 있는 이 테이프가 강도면에서는 훨씬 뛰어납니다. 이번 작업에서는 어, 좀 더 튼튼한 표면을 위해서 이 유리섬유를 이용해서 작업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유리섬유를 크기에 맞게 잘 하나씩 잘라냈어요. 이렇게 겹쳐가지고 표면을 덮어줄 겁니다. 먼저 핸디코트를 이용해서 표면을 덮어줄 거예요. 자, 핸디코트 보이시죠? 표면을 조금씩 메꿔준다는 느낌으로. 자, 잘 보이실런지 모르겠어요. 이렇게 한 다음에 구멍 나 있는 부분에 유리섬유를 겹치게 붙여줍니다. 총 세 장을 붙였고요. 그 다음에 다시 퍼티를 이용해서 이 윗부분에 핸디퍼티를, 핸디코트를 다시 덮어줍니다.
처음 바를 때는 모양을 낸다고 생각하고 바르기보다는 접합의 의미로 얇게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. 어차피 두 번, 세 번 정도 발라줘야 되거든요. 표면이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현재는 이런 상태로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. 이제 말려야 돼요. 자, 이제 어느 정도 일 차 건조가 됐어요. 너무 빨리 말린다고 건조기로 말렸더니 지금 여기 크랙이 좀 갔어요. 석면 이음새도 조금씩 보이고요. 하지만 한 번 더 샌딩을 할 거니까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진 않아도 됩니다. 한 백오십 방 정도 되는 사포로 표면 정리를 해줄 거예요. 네, 간단히 표면 정리가 끝났습니다. 여기에 다시 한번, 한 번만 더 퍼티를 매겨줄 겁니다. 두 번째 퍼티 작업에서는 음, 여기 지금 이 발라져 있지 않는 부분과 현재 첫 일 차로 퍼티되어 있는 부분에 양쪽의 단차를 없애준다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아까 내가 갈라졌던 부분, 여기 지금 자세히 보면은, 음, 석면에 이 이음새가 보여요. 아직 그런 부분들을 없애주는, 마지막으로 정리해주는 개념으로 퍼티를 해줍니다. 자, 퍼티를 묻히시고요. 자, 이제 두 번째 퍼티도 다 말랐네요. 아까 전처럼 샌딩을 잘 해주시고, 이제 정리된 부분에 페인트를 올려주시기만 하면 돼요. 어, 뭐 롤러로 해도 상관없는데 저희는 지금 에어리스라는 기계를 이용해서 작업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기계로 뿌려서 마무리를 지어줄 겁니다.
자, 지금 일 회 도장했는데요. 어, 두 번, 세 번 정도는 더 해야 만족스러운 표면을 얻을 수 있고요. 그래도 지금 이렇게 영상으로 봤을 때는 구-, 문이 구멍나서 보강한 부분이 전혀 티가 안 납니다. 롤러로 해도 상관없으시니까 집에서 문이 구멍 났다면 한번 도전해보세요. 그럼 안녕.